가려오니 너 혼자만 잊지 말고 아버지도 다려가거라. 아가, 내 자식아. 아가, 예비는 언제 죽어서 네 곁으로 갔거나. 에이. 날 보고 오래오래 살으라고 하였지만 나는 어디다 의지할 데가 어디가 있어, 이 자식아. 아버지가 돌아가시지 않고 살아계셨단 말일까. 마지막으로 죽으면서까지 우리 아버지 오래오래 살게 해주십시오 빌었더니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시지 않고 살아계셨답니다. 부처님 감사합니다.